영케이.
잘한다.
Yes, yes, yes.
어? 축하 멘트 혹시 한 분씩.
축하 멘트. 좀 원필 씨가 어제부터 준비한 축하 멘트가
예.
맞아요.
있거든요.
그러면은 원필 씨를 맨 마지막으로 하고, 예, 예.
아, 네, 알겠. 어, 너무 좋습니다. 네.
도운 씨부터 그냥 가볍게.
그쵸.
아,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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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디
과연! 아, 어, 아, 프리스타일로, 아, 랩으로 준비를 했구나.
와.
아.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시간을 이렇게 어, 이 자리에서 어, 진행하느라 지키느라 정말 너무 고생 많았다고 하고 싶고 진짜 I love you, bro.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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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사랑이 넘치는 축하 멘트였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그때 어떠셨어요?
그때 어, 너무 또 좋았고 진짜로 어, 그리고 이 시간에 항상 형이 이 자리에서 이렇게 했었다는 그게 조금 뭔가 좀 생각하게 됐다?
음.
그러니까 약간 에, 형이 좀 힘, 어, 힘들 수도 있었겠다.
음.
아, 이걸 매일 책임지다 보니까 예, 그래서 그런 약간 그런 거랑 뭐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예, 그래가지고 아, 그 하여튼 예, 너무 너무 좋았어요.
음. <laughs> 예. 예. <laughs> 아, 보통. 예, 아, 저, 좋았군요.
진짜 너무 행복했습니다. 진짜로.
아니, 보통 이제 그 말을 하다가 원필 씨가 워낙 또 많은 진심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걸
네.
그쵸.
풀어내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요, 그럼요.
Yeah. 보통 우리는 우리끼리 친하니까 장난으로 우리가 시간을 보통 그 투명시계에다가 손목 이렇게 치고 하는데
네.
맞아요.
오늘 처음으로 원필 씨가 스스로 <laughs>
<laughs>
아,
스스로 본인의 손목을 치시네요.
Yeah, yeah.
Yeah, man.
원필이가 원필이가 스페셜 디제이를 하고 <laughs> 남긴 방명록을 보고 어떤 기분이었는지 궁금합니다.
아, 참.
엄청 머뭇거리면서 읽으시길래.
원필 씨 뭐 어떻게 쓰셨죠?
I love you, baby.
라고 하셔가지고 그 많이 당황스러웠던.
어.
Yeah, I think you're amazing, man.
예.
Yeah.
Yeah.
혹시 팬미팅 때 랩 배틀 하나요?
어, 원필 씨 뭐 듣고 싶어요? 광고 듣겠습니다.
광고요.
알고 있다 영현, 나는 너의 비주얼. 어, 뭐 원필이 자리라든가 이 곱디 고운 목소리로
오실래요?
곱디고운.
음
곱디고운 곱디고운 곱디고운.
일 주년 일 년 동안 잘 채웠어.
오.
와우. 달달하네요 진짜로. 저요? 뭐, 아, 딱히 없는데. 저 있으면 뭐, 어, 뭐 치킨? 후라이드. 그냥 후라이드 닭다리.
후라이드.
아, 그 We
아. You know?
아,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know, 어, we know.
yes.
yeah, we know.
예, 저희가
Yes.
Alright.
자주 시켜 먹는 그거를 말씀하시는 거군요.
네, 그렇죠.
예, 예.
네.
하나, 둘, 셋.
국밥.
오.
<laughs> 와, 두 글자가 너무 웃기네.
뭐, 어떤 국밥?
국밥. 진짜? 난 수육국밥이 좋은데.
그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뭐 굉장히 근데 본인한테는 잘
아, 일단
아, 진짜,
어울리게 예, 했어요.
신발은 구두를 신으셨네요.
예.
예.
아, 이거 구동화.
머리가
구동화.
네, 구동화입니다.
그쵸, 구동화.
고동화?
예, 맞아요.
그게 뭐예요?
그리고 그 버튼은 딱 그 약간 가, 개스, 가슴팍 아래쪽까지 살짝 보이게.
그쵸,
그치, 그치,
딱, 딱 하나,
딱 two 버튼 풀고.
그치.
딱, 딱 하나.
예.
아, 두 개인가?
두 개.
네, 두 개를
예.
아, 두 개구나.
푸셨거든요.
어.
보통 한 개 푸는데 두 개를 푸셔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그니까.
자신감이 넘친다.
어.
아니, 이게
역시.
매우 부끄럽죠. 예.
부끄리 없어요.
부끄럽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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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부끄러워요.
너무 부끄럽죠.
귀여워.
예.
부끄 부끄.
예. 무슨 노래 들을까요, 원필 씨?
데이식스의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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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뿌려 요렇게 하는데 이거를 라이브로 막 하시면서 계속 라이브 하시겠다고 해가지고 안 가실라 그러고 <laughs> 업그레이드 됐다는 점 저는
오.
있죠. 너무 있죠.
어 어떤 것 같아요?
역시.
오.
아, 아, 아.
형은 아, 어, 형이 뭔가 이렇게 하면서 어, 디제이를 그래도 꽤 오랫동안 하면서 뭔가 예전에는 없던 예전 <laughs> 예전에는 없던 그 여유로움,
그치. 어. 긴장이, 어.
음.
네.
어 그리고 약간 진행 능력, 어, 뭐 그런 게 되게 많이 능 늘었다.
음흠.
음.
응.
음흠.
되게 능글맞게 잘한다.
그치, 그치.
아, 맞아,
어.
아,
맞아.
어, 어, 그렇죠.
이들은 언제 어떻게 튈지 모르니까
아, 그럼요.
맞아요.
늘 예의주시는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아,
어, 원필 씨 당장 제가 이렇게 오른쪽을 봤는데 여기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어, 그럼요.
그럼, 아, 그럼요, 그럼요.
아니, 여기 없어.
아니 가끔 막 저기 막 왔다 갔다 막 돌아다니고 하시잖아요.
아, 아, 그렇죠.
예.
장난치고 싶지, 막.
어떻게 어떻게?
This is a real true 디제이.
아니, 약간, 아니, 예?
네?
This is a real true 디제이.
<laughs> 아, 지금 오늘 왜 저래?
Thank you, man.
저 왜 저래?
<laughs>
모자 줄까?
Thank you, man.
Yeah.
오늘의 오늘의 스타일이거든요.
어, 모자 빌려주실래요?
예.
어?
원필 씨 이거 쓰고 있으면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래, 형, 형
예.
아, 아 싫어.
써야겠네.
아, 네, 아니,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이상하네.
This is hop.
아, this is Hop. This is 연륜.
Yeah.
이해.
Uh, this is
데이식스 hop.
Yeah, yeah, yeah.
Double J A M.
Double G, yeah, yeah.
더블 J A M.
Jam. 자, <laughs> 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어떤 주제죠, 원필 씨?
오늘 주제는 바로 데이식스의 키스 더 라디오입니다.
팔구일공, 짧은 문자 오십 원.
더 어렵게 말하네요.
아, 나 또 더럽게 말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에? 아니, 더 어렵게 말한다고.
아, 더 어렵게. 취업, 뽀뽀.
꼬리. 어, 취업.
취업 뽀뽀요?
어, 뭐야.
초등학교 삼 학년 이 자식아.
왜?
어휴. 헤이, 헤이.
진짜 앞으로도 어, 건강하게 초등학교 생활 잘 하고 재밌게 어, 이 세상을 더 즐기면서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다.
매너 있게.
아직은 어, 몰라도 될 것들이 너무 많아. 몰라도 돼. 그냥 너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아,
와.
난 그래.
아, 진짜, 예,
저 말에 인생이 담겨 있네요.
그러니까
이건
예.
철학적이네요.
너무 감.
데키라, 데키라를 즐기는
데이키.
<laughs> 데키라.
방법들이 데, 아니, 데키라 좀
Yes,
아, 야, 그래요.
발음을
yes.
아, 어, 일단 일 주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어, 어, 일 년 동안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매일 이 시간에 이렇게, 어, 이 시간을 지켜줘서, 이, 책임져줘서 감사합니다.
굴려봤는데, 예, 아하.
오늘 이렇게 축하하러 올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앞으로도 정말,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아, 앞으로도 정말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 아직 안 끝난 거였어요.
에이.
야, 아, 왜
아니,
아, 끝났어,
빨리 해요? 아, 아, 왜
원필 씨 아직 아예 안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니, 제, 아니, 제가 안 끝났어요.
그래요? 네.
저, 예, 예,
아, 안 끝났다고?
예.
좀 더.
네.
예, 아.
어,
응.
어, 뭐 그게 다는.
네, 그러니까 어,
방금 눈썹을 왜 닦으신 거예요?
등에 땀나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Yeah, let's get it.
Yes! Yeah!
원필.
바로 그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예.
아니 근데 주유소에 말 타고 가는 사람 인증샷, 이건 진짜 거짓말하지 마세요.
예.
아, 주유소에 말을 타고 가는.
아, 진짜 거짓말하지 마.
잠시만, 잠, 잠시만요. 그럼
에이.
주유소에 말을 타고 간다고?
잠시만.
아! 나왔다!
어? 아, 아, 근데 저 어딘 줄 알 것 같아. 나 저기 방송국 근처죠?
아니에요.
아, 왜냐면 저희 저번에 방송 찍으러 왔을 때 밖에서 어 말.
아, 막 따끈따끈거리는 거?
아니 진짜 말이 안 돼.
아니.
어 뭐야, 말 있는데 말이 안 돼?
오.